저기 죄송한데 제가 핸드폰을 잃어버려서 혹시 괜찮으시면 핸드폰 한 번만 빌릴 수 있을까요?
요즘도 번호를 이렇게 따는 사람이 있어? 참, 그래도 좀 생겼네.
아, 감사합니다.
이제 찾은 척 하겠지.
아, 아 여기 있었구나. 아, 죄송해요. 제가 자꾸 깜빡깜빡 해가지고. 아, 예.
요즘 깜빡깜빡 하는 사람들 많아요. 그 다음은 또 어떤 멘트가 나오려나. 이제 뭐 이름 물어보겠지.
네, 왜요?
누구세요?
에?
저 아세요? 여보세요?
응? 장난치는 거야?
누구세요?
아니, 저기, 지금 핸드폰.
아, 아 죄송해요. 제가, 제가 자꾸 깜빡깜빡 해가지고. 아,
이 새끼 뭐지?
번호 지울게요. 네.
진짜 지폰만 찾고 가는 거야?
어, 자기야, 나 핸드폰 찾았어.
씨바, 뭐야. 여자친구도 있었네?